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G그램 십오. 가볍고 선명한 고해상도 화면에 윈도우 일레븐 프로를 탑재했어요. 인텔 i5 프로세서와 넉넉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로 쾌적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. 놀라운 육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이천이십 년형 LG그램 십사 제타바이트 구백구십오. 가볍고 스타일리시한 스노우 화이트 노트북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인텔 i5 십 세대, 팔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 탑재로 쾌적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윈도우 텐 프로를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LG그램 십사 화이트 에디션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가벼운 노트북을 찾는 당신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, 넉넉한 저장 공간과 윈도우 일레븐 탑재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가볍고 성능 좋은 LG그램 십사 제트 구팔공 i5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 윈도우 십 프로 탑재에 지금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초경량 노트북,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. 가볍고 휴대성 좋은 팔백사십 그램의 삼성 노트북으로 어디든 함께하세요. 육 세대 i5, 팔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 탑재. 윈도우 텐까지 완벽 지원합니다. 지금 이십칠만